아, 네. 저희 여기 원래 신원선 교수님 연구실인데, 저 여기는 실험하고 있고, 교수님 얼마 전에 회사 1년 전쯤에 창업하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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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혹시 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06년도 3월부터 지금까지 한 17년간 교수로 재직을 하면서 그동안 많은 연구를 수행해 왔고 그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해서 회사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티엠에스는 Total Meal Solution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당신에게 당신의 식생활 전반을 우리가 책임져 주겠다 하는 모토가 들어가 있어요. 궁극적으로 미래 사회의 사회의 건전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시니어들의 건강을 얼마나 잘 유지를 하는가 하는 것이 관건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들의 건강 맞춤을 통해서 식사를 제대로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작년 2월 7일 이후에 생산해서 제품을 상품화한 것은 들깨라는 재료를 베이스로 해갖고 만든 들깨 밀키트 상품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름을 짓기는 만능 들깨라고 지었어요. 재미나게. 그래서 이 들깨라는 것이 굉장히 친숙한 재료예요. 전통적으로 우리가 쭉 먹어왔고, 그래서 일단은 재료의 어떤 우수성에 주목을 했고, 또 제가 지난 한 16년 동안 다양한 그 레시피를 개발을 했기 때문에 먹기 쉽고 맛있고 안전한 식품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조리 방법도 상당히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중에 저도 그 부분은 좀 공감을 하는데 이제
이제 종갓집 도시락, 한국의 집 이런 데서 이제 전통 음식을 편의식 만들 때 소스를 이제 개발하는데, 그럼 우리 생산팀장님하고 그 소스를 어떻게 개발하고 대량 생산화 하느냐, 뭐 계약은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 얘기하기도 하고.
힘든 점도 없진 않지만요. 대신에 그래도 한 명이서 혼자 해야 되는 경우, 그리고 이렇게 뭐 동료들하고 같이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책임도 있고요. 또 그로 인해서 이렇게 뭐 결과물을 냈을 때 갖는 성취감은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회사의 직원들이 각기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치 그 레고 블럭이 딱딱 맞아 들어가듯이 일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아직은 스타트업 한 살 반 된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시설이라든지 뭐 장비 이런 것은 부족한 게 상당히 많지만 저희 생각에는 초기 단계에서는 부지런만 하면 얼마든지 우리가 시설을 또 쓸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